어, 거기 타면 돼.
어이구, 우리 이쁜이 아니네. 옷을 안 타네. 그래, 넌 일하다 또 바빠서 바쁜 일 했는데나. 에이, 고맙게. 그래, 잘 있나? 아이라. 아, 나 그래, 주택 들러가지고 정신 물어간다고 나가는 거야.
더울까봐.
예, 밖에 계산하다.
응.
참 차가 좋지. 지금 세월이 좋아서. 역시 이러면 학교 운동은 이거는 못하고.
들어가, 진아, 들어가. 안녕하세요. 예.
어머, 어르신, 어머, 되게 많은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예. 여전하시네, 예. 아유. 여전하시네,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어디로 예.
넓은 데 왔어요, 그쪽.
엄마 여기 앉지. 여기 앉. 아, 그냥 우리가 여기 앉을까, 엄마하고 같이?
덥지 않을까?
그러면 이쪽으로. <laughs> 미리 온 사람 특권.
저거 사람
어.
여기 앉고.
엄마 여기 앉을까? 아, 여기, 거 앉을까? 요 앉, 요 앉.
이거 걸어도 되는데? 앉아요.
좀 다르네, 확실히.
개인 사무가 있어서 어디 갔어?
결석이 엄마.
어.
예.
아이고야, 공주. 저 우리 방 되겠네, 좋아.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나 이쁘다.
자, 인사.
어, 이뻐.
예쁘게. 자, 인사. 예쁘게 저 할아버지 저기 가 인사해. 안녕하세요.
어디? 누가 앉았다? 저 저쪽에.
여기.
안녕하세요.
혜진이 안녕.
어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생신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네, 저도 손잡고 댕겨.
아, 안녕. 여기 앉아라기. 현진이 오늘 못 왔어. 일이 있어가지고. 큰 누나 일로 와. <laughs> 큰 누나 일로 와.
꽁꽁 아닌데. 이윤 이정우 저 밖에 들어가 있어. 예, 예. 아유, 안녕. 예. 키 많이 컸네. 오랜만에 보니 키 많이 컸네.
왜 안 드시에요, 이거?
응.
아니, 먹을 시간이 없어.
어. <laughs> 지금 고기 위주로 지금 공략하고 있기 때문에.
김치 나 너무 많아. 김치 너무 많이 써. 아, 유준아.
유준아, 유준아, 할아버지 윙크, 할아버지 윙크.
윙크, 윙크. 예쁜지. 이제 예쁜지. 뭐야, V야?
사랑해 해야지, 사랑해요.
사랑해요.
유준이 사랑해요.
이제 사랑해요 해야지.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 뭐야, 뭐야.
뭘 잡아당기노?
마지막에 자야 하는데? 아유라, 밥 맛있게 먹어. 먹어, 그냥 먹어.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다 풀렸어요.
괜찮아.
다 풀렸대.
밥 두 개, 냉면 두 개,
이 집에 장남은 왜 안 왔어?
이 집 장남, 이 장남 폴란드 있으니까 안 왔지.
응. 어, 갔나 또.
그 다니러 갔지.
갔는지를 몰랐지. 응.
2주일 있었나? 13일인가 있다.
음.
아니야, 아니야, 밥 아니야. 7개가 돼야 되잖아? 밥 3개, 냉면 2개, 잔치 2개. 야, 안 먹으니까. 여기요, 요 테이블에 밥 3개, 냉면 2개, 잔치 2개.
냉면 두 개 있어요.